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초살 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을 수 있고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모친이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는 운입니다. 종교나 문화재 관리에 관심을 갖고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 회전이 잘되고 취업을 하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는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으로 축제하고 가업을 성사시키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성실하고 정직하고 절약하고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공직을 수행하고 모범 공무원이고 모범 사원이고 모범 학생이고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이웃의 모범이 됩니다. 금전상 신용으로 명예와 직책을 얻고 현처의 도움으로 취직하고 승진하고 성실하고 정직한 딸을 두고 월주 정재는 성품이 고결하고 인덕이 있고 명성이 드높은 운입니다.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부부 화합하고 내조가 원만해지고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좋고 부하운이 있고 부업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고초살 운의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하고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수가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모친의 사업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처와 모친의 갈등으로 가정 불화를 겪고 양심과 욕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 문제로 고민하고 투자와 거래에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성공 직전에 좌절할 수 있고 상사에 반항하거나 이상주의로 불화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손재하여 어려움을 겪고 부인의 권한이 세고 부인의 극성이 심하여 부부 불화하고 모친과 일찍 생리사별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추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